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일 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. 먼저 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밴드 처음 보시는 분은요, 가입하고자 하시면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가지고요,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어제 종가매매 종목이 두올이었습니다. 이 두올이, 어, 트럼프와 지금, 어, 바이든 관련해가지고 미국 대선과 관련한 민주당 후보 조 바이든 관련주입니다. 두올과 또 한성기업이 이렇게 바이든하고 관련된 종목인데요. 오늘도 이 바이든 관련 두올, 어, 좋은 흐름으로요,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, 일봉입니다. 윗꼬리를 보시면요, 한번 슈팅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아침에, 어, 아홉 시 이십 분에 사천팔십오 원 고가를 찍었고요. 또 한 시 반쯤에도 이 고가를 한번 더 찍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올 같고요. 어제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해서 한 시 반에 추천드려가지고 여기서 바로 끌고 올라왔고요. 또 종가 무렵에 매수하신 분 역시 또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 조 바이든과 관련된, 어, 이 두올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시초가 단타매매 쏠리드, 어, 파이브지와 관련된 쏠리드인데요. 이 쏠리드가 이재명과 관련된, 어, 종목으로도 좀 분류가 돼 있어가지고 오늘 장 끝날 때쯤 돼가지고요, 이 쏠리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시외에서도 빠졌고요. 근데 아침에 시초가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. 바로 갭상승해가지고 이렇게 팔천십 원까지, 어, 상승한 이후에 그 이후로 뭐 그냥 계속해서 하락으로 갔습니다. 오늘 지수가 코스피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, 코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칠백팔십 포인트가 깨지고요. 또 코스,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백 선이 깨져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오늘 이런 하락을 보이는 날이기 때문에 상승하는데 조금 힘겨웠습니다. 그리고 또 시노펙스, 어제, 어, 홀딩했던 종목이죠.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도요, 어제 이후로 아침에 살짝 띄워주는 이러한 그 상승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저도 좀 들고 있었는데 아침에 바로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고요. 오늘 불끈봉 핫이슈 한국판 뉴딜 관련 엑셈을 대응했습니다. 이 엑셈 바로 여기서 수익이 난 거죠.
아홉 시 삼십 분경에 여기서 바로 여기 올라가는 이 흐름을 타고 수익을 내고 이미 나왔고요. 그 이후로 혹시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쭉 빠졌다가 아, 장 마감 무렵에 조금 반등이 일어나 가지고 하락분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데이터 솔루션 단기 과열 종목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내일 이제 이 단기 과열 삼십 분간의 매매가 이제 완료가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오늘 최고치, 최고치까지 한번 찍었습니다. 어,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되기 때문에 점점점으로 이렇게 표시되는데, 어, 디지털 뉴딜과 관련된 이러한 그 데이터 솔루션이 아주 좋은 흐름으로요. 삼 일간 잘 버텼습니다. 내일 또 이 데이터 솔루션, 어, 흐름이 상승으로 갈 것 같고요. 그래서 우리 홀딩 해가지고 가져갔고, 이 한국 정보통신 단타매매로 대응했고, 또 종가매매 한국 정보통신으로, 정, 정보인증으로 해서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. 내일 승부를 볼 수 있는, 어, 이 한국 정보인증인데요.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후로, 어, 계속 빠지기만 했습니다. 어, 제가 추천한 이후로요, 계속 빠지기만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정보인증 가져가시는 분들은요, 그래도 내일 아마 그 좋은 흐름으로 여러분들한테, 어, 이런 성공 투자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오늘 우리 불끈봉, 어, 대응했던 카톡을 보면서 잠깐 어떤 종목 어떻게 해서 수익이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 같죠? 많은 우리 그 불끈봉 제자분들이요, 거의 다, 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오늘 아주 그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하락한 굉장히 그 장이 안 좋은 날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수익을 냈습니다. 아침부터 쏠리드 추천을 드렸고요. 시노펙스하고 쏠리드 일 퍼센트씩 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. 또 시노펙스 이 점 육사 퍼센트, 쏠리드를 추천드렸습니다. 이 퍼센트 익절했고요. 또 쏠리드 영 점 삼사 퍼센트, 시노펙스 어제, 어, 이런 그 시노펙스 관련주로 잠깐만 보시면요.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투자 주의에 걸려있는 종목인데 이 윗꼬리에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. 잠깐 사이에, 어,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겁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요. 쏠리드 일 점 칠이, 쏠리드 영 점 오, 쏠리드 이 점 오육, 쏠리드 일 점 구칠, 또 신풍제약, 시노펙스, 쏠리드 삼 퍼센트, 또 시노펙스 알에프텍, 쏠리드 삼 점 육 퍼센트까지, 또 시노펙스 이 퍼센트, 쏠리드 삼 퍼센트, 두올 이 점 삼 퍼센트로 해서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. 또 시노펙스가 이 퍼센트입니다. 또 시노펙스 삼 점 삼오 퍼센트, 또 데이터 솔루션 이 퍼센트까지, 그리고 두올을 사 점 팔 퍼센트. 오늘 종가 매매는 정-, 한국정보인증으로, 어, 지금 대응 중에 있는데요. 아직까지는 수익을 내고 나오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상한가는 네 개가 나왔는데요. 녹십자 홀딩스 우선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녹십자 홀딩스 같은 경우에 혈장치료제 임상 기대감 때문에 우선주인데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치고 나왔고요. 오늘 동아화성도 상한가를 쳤는데 동아화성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관련주죠. 또 형지엘리트, 이 형지엘리트 교복과 관련된 회사인데 이재명 관련주입니다. 아, 상한가를 딱 치고 나오는데요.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두 시 정도의 분위기가 이재명 무죄가 자꾸 그 분위기가 올라오더라고요. 이런 형지엘리트 갑작스럽게 슈팅이 나왔습니다. 이재명 무죄 취지 파기환송 소식에 강세를 보였던 이 형지엘리트 교복 관련 회사입니다. 에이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장 첫날인데요. 바로 상장하면서 바로 그냥 직행했습니다. 상한가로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상한가 네 개 종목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, 중국의 그 한한령 해제 관련해 가지고 한국콜마홀딩 화장품 관련주들이 이렇게 쭉 올라왔고요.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켐트로스, 또 반도체 소부장주 중에 하나인데요. 켐트로스가 올라오고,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, 어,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요. 이 임상 결과 발표가 이십 일 날 있는데 이십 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런 발표들 때문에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에이텍이라든가 또 에이텍 관련주들, 어, 이 이재명 무죄 취지 파기환송 소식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요. 나인테크 같은 경우에도 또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에이비 프로바이오, 어, 주가 있어요. 에이비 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임상 발표 기대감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 임상 발표 기대감 속에서 이런 그 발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또 잘 안 보이던 종목 중에 하나가 슈맥스입니다. 그래서 이 슈맥스 같은 경우에도 아, 중국이 지금 지디피 이 분기에 호조로 경기 회복이 기대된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아침에 화장품주 관련해 가지고 쭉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한국콜마홀딩스 같은 이런 그 화장품, 어, 관련주들 상승이 많이 됐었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전반적으로는 이런 그 이, 이재명 어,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가장 빅 뉴스고요. 그래서 이런 그 정치 테마주 움직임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늘 굉장히 어려운 하루였습니다. 아침에도 저도 이제 수익을 좀 내긴 했는데 그 열 시 반 이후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지 못하고 지금 현재는 한국정보인증 가져가고 있고요. 또 엑센 가져가시는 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쏠리드를 또 가져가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세 종목 흐름은 뭐 다 괜찮습니다. 그 중에서 뭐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어제 십분의 일밖에 안 나온 음봉이기 때문에, 어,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. 지금 현재, 어, 공인인증서 폐기와 또 디지털 운전면허증, 핸드폰에서 면허증을 이렇게 제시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관련 회사입니다. 그래서 한국정보인증의 흐름, 여러분들에게 내일 좋은 흐름으로, 어, 큰 수익을 갖다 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, 어, 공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목요일입니다. 오늘이 초복이고요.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는 삼계탕 드시던지 이런 그 닭 관련주, 통닭, 오늘 초복이니까 여러분들, 어, 영양 간식으로 저녁에 통닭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. 어, 권해드리고요. 오늘 저녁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고 내일 아침에 우리 불끈봉, 어, 카톡으로 여러분들하고 뵐 때, 인사 뵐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, 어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